과연 어떤 드라마가 만들어지게 될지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 두 번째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대결 시작됐습니다. 프로토스 정윤종 선수예요. 파란색 정윤종 선수, 빨간색 염보성 선수입니다.
네, 열 시즌 만에 돌아왔습니다.
네.
네, 어찌 보면 얼굴에서 이제 얼핏 보면은 뭐 외국인 용병 같은 이런 느낌도 드는데 그만큼 인상도 좀 강인해졌고 이미지 트레이닝을 통해서 본인의 빌드라든가 상대의 스타일 이런 측면을 모조리 다 이제 또 어, 분석을 해가지고 왔을 테니 경기 내에서 보여주는, 원래 염보성은 전성기 시절에도 뒷심이 굉장히 강했던 선수예요.
음. 네. 그렇죠. 네. 오. 네. 그래서 오늘 경기 내에서의 이 선수들이 예전의 기억을 되찾으면서 오늘 확실하게 좀 보여줄 필요가 좀 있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한때 염보성 선수가 밀었던 거죠.
음.
택백 리쌍염.
네. 네.
음,
오, 오. 야, 벌써 취준생이 됐다고요.
네,
아, 잘 오셨습니다. 오늘 좋은 추억 만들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염보성 선수가 이제 그 산책을 통해서 이제 폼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잖아요. 이 폭염 속에서도 항상 좀 산책을 아.
음.
하면서 계속해서 그 정신력 무장 훈련을 했어요.
예, 그러니까 실제 그 이 연습량보다는 그러니까 이 머릿속에서 연습하는
아,
네.
것이 더 도움이 될 때가 분명 있다라고 보거든요.
음,
네,
예, 그래서 산책을 하다 보면 땀도 나지 않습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땀내 풍기면서 연습하고 온 선수예요.
네, 폭염을 이겨내고 여러 가지 그 변수들 전부 다 무너뜨리면서 승리를 과연 따낼 수 있을지가 포인트고요.
그렇습니다. 상대에게 폭염 같은 존재가 되겠다.
네, 그렇죠.
폭염 테란이 되겠다.
폭염 테란.
예, 그런 어떤 느낌으로 지금 아 있었죠.
네, 예전에 그 폭렬 테란이 한 번 있었거든요.
예, 이제는 폭염 테란.
이제는 폭염 테란.
예, 김동진이라고 폭렬 테란으로 한때 불리려고 노력했었던 선수가 있었는데 이 선수는 여기에서 이기면 폭염 테란이 되는 겁니다.
네. 오, 그렇죠. 나옵니다. 수많은 염중의 폭염.
예.
이번 경기에서 그 존재 가치를 확실하게 증명해내야 되는 거예요.
이름만 들어도 상대하는 입장에선 무서울 수밖에 없, 없겠습니다.
그렇죠.
어, 얼마나 뜨겁겠습니까?
네,
폭염과 만났을 때.
아, 저 채팅방에서는 이제 다르게 표현해 주신 분들이 계신데요. 폭염입니다.
예.
네.
예,
준비하고 있어요 오늘.
아 그렇습니다.
정윤종 선수가 어 근데 정윤종 선수가 레인이에요.
네, 아 폭염에는 레인이죠.
와, 예, 레인이죠.
네, 비를 뿌릴 수 있죠.
네, 염보성 선수. 자, 과연 여기서 염보성 선수가 그 전성기에 보여줬던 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재능 있는 선수고요.
음. 예, 뭐 과거에 뭐 경기 때를 좀 이, 떠올려 보자면은 상당히 공격적으로 플레이했던 걸로 기억을
아,
네.
합니다.
네,
와, 지금 비가 내리면 안 되는데 염보성 선수 입장에서는요.
그렇습니다.
음, 예, 근데 너무나도 뜨거우면 그 비마저도 그냥 마르게 만들 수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준비를 해야 됩니다. 염보성 선수가 그 모습 보여줘야 되고 정윤종 선수는 본선 무대 올라오면 항상 좋은 성적을 냈어요.
진짜 신기하죠?
정말 신기해요.
몇 시즌의 공백이 있는데도 그 공백을 무색하게 좀 생각하게 하게 만드는 경기력을 보여줬어요.
네.
꽉 짜여진 경기력 안에서 밸런스가 진짜 좋습니다.
그렇죠. 네.
견제, 뭐 물량, 확장 모든 측면에서 밸런스를 완벽하게 맞춰갖고 오는 선수이기 때문에 예선전 때보다 훨씬 더 기량이 올라와서 왔을 거란 말이죠.
음. 네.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해보면은 사실 염보성 선수가 감당하기에는 좀 어려운 선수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약간 현역 시절에서도 이 자이언트 킬러 기질, 기질이 있었어요.
음.
이 염보성 선수가.
네.
물론 개인 리그에서 우승권에 들어간 적은 없긴 하더라도 진짜 어, 뒷심이 엄청 센 선수로 저는 기억을 합니다.
네.
zealot 하나의 움직임만 보더라도 이 선수는 좀 천재과라고 불리울 만합니다. 동선을 숨겨주면서 이제 zealot dragoon으로 지금은 기습 공격을 하겠다라는 의미거든요.
네.
근데 염보성 선수는 과감하게 빠르게 확장을 선택했단 말이에요.
네. 지금 올라와요.
예?
염보성.
어, 좀 부담스럽죠?
어어어어.
어, 이게 에스씨브이가 정찰 동선에 zealot이 없었기 때문에 판단했던 건데
그렇죠. 지금 돌려서 왔습니다.
고생 좀 하겠네요 지금.
네. 자, 여기 안쪽에서의 자, 견제는 컨트롤로 극복을 해봐야 되는데요.
네, probe부터 일단은 잘 끊어 잡았고, 아, zealot이,
네. 어어어, 야야. 야, 이거.
순간적인 센스 플레이 하나, zealot 숨기기를 통해서 사실상 초반부터 이득을 엄청 많이 갖고 시작을 합니다.
네. 그렇죠.
아, 이게 입구 쪽에서 지금 어, zealot이 워낙 또 활약을 많이 보여주면서 병력을 또 많이 잡았고, 어?
아니, 터뜨렸어요. 네. 아!
아, 이거는 예, 실수.
아, 실수, 실수.
예.
에스씨브이를 클릭을 해야 되는데 command를 날려버렸습니다 지금.
아!
네, 그러니까 지금은 저 이 command 짓던 에스씨브이를 어, 좀 이 건물 생산, 아니 건, 짓는 걸 취소해주면서 살짝 취소해주면서 벙커를 먼저 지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다시 짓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좀 일어서야 됩니다. 초반에 이제 압박을 받으면서 내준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너무 많이 내줬죠. 상대방의 공격에 의해서도 내줬고 본인의 실수에 의해서도 내줬습니다.
네. 그렇죠.
이거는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네, 침착하게.
오, 에스씨브이 세 기가 있어야 되거든요.
아, 이것도
네, 지금 여기서 어 여기도 지금 박살납니다.
자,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다 터지고요.
네.
자, 점사 점사. 어.
자, 근데 탱크만 살린다면 아, 저거 한 방 아깝네요.
자, 낚으면 오. 자, 그래도 수리 들어가면서 이 독이는 유지가 되고 있어요.
어,
네, 근데 이미 좀 셀프로 <laughs> 너무 손해를 좀 바, 많이 본 이런 측면이 있어서 경기에 갈 길이 좀 멀긴 합니다.
네. 지금 수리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 자, 압박.
Dragoon을 두 기 잡은 거를 지금은 좀 이용을 해보고자 vulture 추가되면서 살아남은 탱크 둘과 함께 한번 압박을 아주 심하게 좀 걸어보려고 하는 듯한 액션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여긴 넥서스 완성됐고 이건 붙으면서 자원 채취가 되고 있어요.
음, 근데 좀 부담스럽고요. dragoon 하나 저거 저거 먼저 때리면 위에 위에 아, 체력 체크 안 됐어요.
어. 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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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아. 야, 어.
근데 위치도 살짝 바꿔주면서
야, 둘 다.
오, 탱크!
체력이,
하나 터지고요.
자, 탱크 죽었고요.
어!
아,
탱크가 지금 정리됐습니다.
이러면
탱크가 지금 없거든요, 이제.
네.
이러면 압박이 안 되죠. 원팩에서 애드온 달라, 달아, 달려있는 상태에서 투탱크 살아있고 상대 dragoon 둘 잡았으니까 압박을 걸어본 건데,
네. 수비할 수 있는 병력이 지금 세 개가 유지가 되고 있어요.
네,
예, 그러니까 저 언덕 때문에 시야 제한이었기 때문에 저 dragoon 체크를 못했던 것 같습니다.
와.
만약에 그러니까 올라가자마자 저 dragoon 그 체력 체크를 한 상태에서 위에 있던 그 dragoon부터 찍어 잡았다?
네.
이거 정말 위험할 뻔했습니다.
그렇죠.
네.
테크 빨리 올렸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체력 낮은 그 dragoon을 붙기 전에 살짝 위로 올려주면서 상대 시야에서 가장 먼 위치로 옮겨놓으면서 싸움을 또 걸었기 때문에 투테크 중심으로 압박을 좀 심하게 걸면서 병력이 좀 공백기가 있는 대상을 더 위협하고자 했습니다만은 그게 좀 실패로 또 돌아갔어요.
네. 음.
그러니까 스스로 혼잣말을 염보를 낼 수밖에 없습니다.
네.
예, 아 이거 너무 안 좋다라는 이런 예, 식의 혼잣말이요.
오. 네.
예, 지금 공격이 진짜 큰 의미를 갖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나마 갖고 있던 힘 자체를 전부 다 날려버린 그 상태라면 프로토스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넥서스 지워도 어, 테란 쪽에서 할 말이 없거든요.
네.
그래서 중요한 건 테란 쪽에서는 그런 상황 자체도 모르고 있다라는 거.
음.
예, 빠른 테크에 의한 뭐 리버 드랍이나 이런 것까지도 대비를 해야 됩니다.
네. 쓰리 게이트 지금 들어간 숫자 다섯 개 유지가 되고 있고 뒤에서도 추가 병력 생산과 동시에 지금 두 시 쪽까지 확장을 좀 늘리고 있어요.
네. 병력 잃었죠. 모든 게 다 늦어진 이런 상황에서 이제는 아까와 같은 기회를 잡기가 어렵다라는 걸 누구보다도 어, 염보성이 잘 알고 있을 거예요.
네.
지금도 위험해요. dragoon 숫자가 많습니다.
그렇죠.
네.
자, 파고들면서 하나님 끌어내고 아예 들어가서 와우!
아, 너무 성급했어요, 시즈 모드.
야, 공격적으로 아 들어가서 탱크를 밟았어요.
예. 자, 그리고 이 들어간 vulture가 일꾼이라도 잡아줘야 되는데
어?
아, 지제.
시제 정윤종 초반부터 압박에 성공하면서 힘을 빼놓고 세계를 박는 성공을 했습니다. 승자전 진출.
아, 승자전 진출을 하는 과정에서도 뭐 정윤종 선수스러운 이런 식의 한 번의 찌르기가 나왔고 거기에 염보성 선수가 실수까지 좀 더해지면서 너무나도 좋은 어떤 그 경기력으로 결국 이제 정윤종 선수가 승자전에 올라가게 됐습니다.
네.